아, 이게 조금 아쉬운 거는 인강 안 사신 분들은 이거 이해하기 조금 어려워요. 근데도 최대한 이해하게 해줄게. 이게 뭐 나는 뭐 돈을 내고 안 내고를 떠나서 어쨌든 알려주는 사람이다 보니까 에이 무조건 인강 사세요는 안 할 거야. 일단 여기까지 이해를 하려면 제가 지금까지 얘기했었던 호흡, 피지컬, 개호흡, 깊은 호흡, 깊은 발음 이런 걸 다 했다고 가정하에, 그 가정하에 얘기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걸로 말을 하면서 할게. 여기 보면 성대는 요 밑에 있거든. 지금 요 후드 덮개 밑에 있는데 성대는 별로 필요가 없어요. 성대 이야기는 별로 안 할 거니까 별로 필요가 없고, 어쨌든 우리가 그렇게 해갖고 이제 공기가 나오잖아. 그럼 공기가 이제 나와서 일로 나가든지 일로 나가든지 둘 중에 하나로 나간단 말이에요. 하든 든 나간단 말이야. 그죠? 요 두 루트로 나간단 말이야. 자, 그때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얘기하는 핵폭탄이라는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를 얘기해요. 여기. 아, 존나 안 보이네. 쌍놈 새끼. <laughs> 미안, 쏘리. 요 위치를 얘기하거든. 요 위치. 여기. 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그러니까 공기가 와서 얘를 건드리는 거야. 근데 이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뭐 연구개를 들어라, 연구개를 뭐 해라, 이런 걸 해라, 저런 걸 해라 라고 얘기하는 그런 개념이랑 내가 다르다라고 인강에서 얘기하거든요. 왜냐하면 일단 얘를 건드리기 위해서 중요한 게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예요? 성대를 건드리는 법칙 중에 하나가 뭐라고 했어? 베르누이의 정리가 있죠. 성대가 살짝 열려있는 그 틈으로 공기가, 압력 있는 공기가 지나가니까 얘가 붙었다 떨어졌다를 반복하니까 소리가 나온단 말이야. 아, 이렇게 진동하면서 아. 내가 원하는 건 뭐냐면 이 연구개라는 곳이 얘도 뭐야? 성대처럼 뭐야? 얘도 연하죠. 그래서 연구개잖아. 연해서 연구개잖아. 그치? 여기가 연하잖아. 여기가 연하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도 베르누이처럼, 베르누이의 정리가 되는 것처럼 이 사이로 압력이 있는 공기를 집어넣으면은 요 면과 요 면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떠는 거야. 다다다다다다다다. 마치 성대처럼. 대신에 중요한 것보다 압력 있는 공기가 세게 나와야 돼. 압력에 압의 공기가 나와줘야 돼. 그러니까 그냥 이런 공기 가지고는 떨지 않아. 압이 확실해야 돼. 압이 확실해야 돼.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어쨌든 이런 소리가 나온다는 건 성대가 같이 떨기 때문에 나오는 건 맞아. 압이 이만큼 세기 때문에 성대는 계속 열려 있는 거예요. 압이 세니까 밀고 올라오는 거거든. 그 밀고 올라온 그 느낌에 굳이 여기가 포인트라고 생각하는 거야. 근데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요. 성악을 가르치든 판소리를 가르치든 뮤지컬을 가르치든 아니면 누구를 가르쳐서 고음을 내게 만드는 포인트는 다 여기였어. 다 여기였어. 여기다가 갖다 대면 다 나와. 내가 바보 소리처럼 따라해보면 혀로 입을 막아. 이렇게 입구멍을 막으면 이런 소리 나잖아.
이런 소리 나잖아. 뭔지 알죠? <laughs> 이런 소리가 나잖아. <laughs> 하, 씨발 현타 오네. 그렇게 그걸 막아놓고 압이 있는 공기를 이제 보내버리면 여기 진짜 여기가 거기가 그렇게 성대처럼 아 하는 것처럼 거기가 진동을 해요. 거기가. 그러니까 이거를 연구개 쪽으로 소리를 내는 것이다, 뭐 비강을 울리는 거다 이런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 포인트가 이 포인트가 성대라고 생각하는 거야. 여기가 성대라고 생각하라는 거야. 여기가 성대인 거야. 여기가. 이해됐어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성대는 여긴 거야. 그러면 내가 성대를 가지고 진짜 소리를 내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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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잖아. 그죠? 소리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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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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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런 소리가 난단 말이야. 성대로 이런 소리를 내면. 근데 라, 히, 히 위치가 다른 거 느껴져요? 이, 히, 이, 히 위치가 다른 거 느껴져? 위치가 다르죠? 여기서 뭐가 설명이 되는 줄 알아요? 왜 박효신은 발음을 그렇게 할까가 나오는 거야. 왜 메말라가는이라고 발음하지? 메말라가는 닌, 닌 왜 이렇게 발음할까가 여기서 나오는 거야. 저 벽을 무너뜨려 잠든 자유만 오직 정의만 살아 숨쉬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이라이트에 거기가 나오는데도 그 눈을 떠, 그 눈을 떠 봐가 아니야. 그 눈을 떠 봐 이런 소리가 거기가 건드려지는 연습이 되는 거예요. 압으로 거기다 팍 쏴버리는 거야. 이해됐어요? 목으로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내가 이런 걸 설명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뭔지 알아요? 내가 직접 내주기 때문이야. 여러분이 원하는 그 소리를 내가 그 가수는 아니지만 내가 직접 내주면서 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성악 같은 소리가 되더라도 그런 느낌인 거예요. 이런 소리 있지. 성악가들이 내는 그런 마스케라 넘어가는 소리. 아라비아 비치나 아 그게 이 소리인 거야. 얘를 아부를 줘서 라스페 지금 성악 소리에서 여기가 도잖아요. 라스페란자 여기서 나오는 거야. All'alba vincerò vincerò 이런 식으로. 이게 가요가 됐든 뭐가 됐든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를 갖다 탕 찍는 거야. 공기로, 압으로.
그래서 발음을 하든 뭘 하든 내가 항상 뭐라고 해야 돼? 내 소리가 있을 위치에서 발음을 하라 그러지. 거기서 발음을 딱딱딱딱딱딱딱 집어버린 거야. 그댄 나의 전부, 그댄 나의 운명 피해 이런 식으로. 영원보다 먼 곳에 우리 사랑 가져가요. 그럼 이렇게 빵 하고 나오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러면 나오잖아. 지금 어때요? 저 빵빵빵 나오죠. 우리의 믿음, 우리의 사랑. 거기다 갖다 대니까 다 나오잖아 지금. 그죠? 다 나오지 지금. 포인트가 아래가 아니야. 포인트의 아래에서 내가 뭐라 그랬어? 그게 뿌리라 그랬죠. 압을 만들어주고 계속해서 그렇게 만들어주고 거기서 내가 영상에서도 뭐라고 얘기를 해? 인강에서도 뭐라 그래? 그렇게 해서 성대를 쓰지 않고 호흡의 압으로만 쓸 수 있게 만들어준 다음에 마지막 포인트를 갖다 대는 가지가 여기라는 거예요. 호흡의 압력을 무조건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압력이 있기 때문에 내 포인트가 거기에 있더라도 결국에 앞으로 빠져나오는 거예요. 잊고 잊혀지고 지우고 처음 만난 그때가 그리워진 사랑. 진성으로 막 갖다 때려놔도 중요한 건 여기다 갖다 때려야 된다는 거야. 이해됐죠? 지금 내가 진성으로 갖다 때려도 뭐라고 했어? 처음 만난 그때가 그리워진 사랑. 그러면 얘를 조이지 않고 공기가 밀고 나가고, 그리고 내가 성대를 원래 우리는 어쨌든 소리를 쓸 때 뭐라 그래요? 어딘가는 조인다고 얘기하잖아. 그 조이는 포인트를 바꿔버린 거야. 성대가 지나간 다음으로 바꿔버린다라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가수들 소리를 막 이렇게 좀 좋은 스피커나 좋은 이어폰, 헤드폰으로 막 듣다 보면 내가 뭐라고 얘기해요? 그 약간의 콧소리 같은 느낌이 나올 때가 있지. 그 약간의 콧소리가 나오는 느낌. 뭔가 뭐냐, 왜 뭔가 이 소리를 잘 낸다는 가수들을 들어보면 뭔가 약간 그런 콧소리가 나오는 느낌이 들까라는 이유가 위치가 거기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가수들은